자, 다음과 같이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다라고 했을 때 에프 이천이십의 이의 값을 구하면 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이천이십이라는 건 합성함수라는 횟수를 의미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그냥 에프 이의 값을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대입해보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죠. 에프 이 제곱의 이의 값이란 건 뭐예요? F 합성에 에프 이를 한 것과 같은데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과 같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. 근데 이거는 일 플러스 일분의 일로 이분의 일이 될 것 같아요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아 지금 나오는 함수값이 다음에 정의역 값이 된다라는 걸 얘기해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넣어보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이분의 일분의 일, 이가 되는데 이게 뭐예요? 처음 시작한 정의역 값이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에프 네제곱 이는 결국 에프 이와 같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이는 지금 이 f라는 함수가 합성함수를 가지고 세 번을 주기로 계속 반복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그랬을 때 이천이십이라는 값은 삼으로 나누면 육, 삼, 십팔, 이십이, 칠, 삼, 이십일, 십이, 삼, 삼, 구에 일이니까 그러면은 에프 이천이십의 이는 삼이라는 게 계속 반복되고 반복되고 해서 육백칠십삼 번 반복되고 남은 건 그럼 일이니까 에프 일의 이와 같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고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 우리가 알고 싶은 값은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